제발 부탁드립니다. 평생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요, 다이어트를 결심하셨다면 이 다이어트 기간만이라도 절대 금주를 하십시오. 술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은 세상 천지에 없습니다. 다이어트 멘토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요, 다이어트 시에 한 방울도 안 되는 이것이라는 주제로 찾아뵈었습니다. 과연 한 방울이라도 먹으면 다이어트를 방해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이어트 시에 한 방울도 안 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술, 알콜입니다. 이전 제 영상을 보시면요, 술 먹으면서 다이어트하는 방법이 있다 라는 유튜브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또한 어그로로 영상의 결론은 금주하자는 것입니다. 예전에는요, 적당량의 알코올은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학설이 있었습니다. 이른바 제이커브라는 학설인데요. 술을 전혀 섭취하지 않는 사람이 하루에 두 잔 미만으로 마신 사람보다 각종 질환 발병 위험이 오히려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주 한 잔, 소량의 술은 건강에도 좋다라는 얘기가 퍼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최근 이 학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요즘 언론 보도에서 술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을 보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아마도 코로나십구를 거치면서 혼술에 빠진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이 시점에 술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 주려고 연구 결과를 연이어 내어놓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럼 술의 일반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많은 연구를 통해서 적당량의 음주는 심장에 좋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지만 이를 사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는 공식 발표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술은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국제암연구소가 발표한 제일 군 발암물질입니다. 이 일 군 속에 속하는 발암물질에는 미세먼지, 담배 등이 있겠습니다. 세계 각국의 암 관련 기구는요, 술 한 잔도 암 위험을 높인다는 입장입니다. 유럽 암 예방수칙에는요, 술에 관한 한 안전한 양은 없다라고 게시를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 국민암 예방수칙에도 암 예방을 위해서는 하루에 한두 잔의 술도 마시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루 한두 잔의 음주로도 구강암, 식도암, 간암, 유방암, 대장암 발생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최근에 술과 건강에 대한 연구가 엄청나게 쏟아져 나와서 일일이 나열하기도 힘든 상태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면요. 세계 심장연합은 최근 이천이십이 년 새 정책 브리핑을 통해서 어떤 수준의 음주도 건강하지 못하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발표는요, 영국의 저명한 의학저널인 란셋에 발표된 최근 보고서에 따른 것인데요. 세계 심장연합은요, 소량의 알코올이라도 관상동맥질환, 뇌졸중, 심부전, 고혈압성 심장질환, 심근병증, 심방세동, 동맥류를 포함한 심혈관계 질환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최근 미국의 의사협회지인 자마에 실린 의미 있는 논문이 발표되었는데요. 소량의 음주라도 심장병과 관련된 관상동맥 질환이 일 점 칠 배 늘어났고 고혈압 발생 위험은 일 점 삼 배 늘어났다는 연구 발표를 했습니다. 적당한 술이 심혈관계에도 해로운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요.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와인 한 잔이나 맥주 몇 잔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당하다고 여기는 수준일지라도 뇌의 회백질 부피 감소 등 뇌의 노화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드러났다고 발표했습니다. 술은요, 심혈관계 건강, 암 등의 우리의 건강을 심각하게 위험하는 물질입니다. 아주 소량도 말이죠. 그런데 이 술이 또 다이어트에도 좋을 리가 없죠. 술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은 세상 천지에 없습니다. 저는요, 다이어트 시엔 술을 드시지 말라고 권해드립니다만 딱 한 잔은 안 될까요? 딱 한두 잔은 안 될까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전엔 저도 그럼 조금만 드세요라고 넘어갔지만 요즘은요, 한 방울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술의 특성상 자제하기 힘들고요, 한 잔을 허용하면 두 잔, 세 잔, 한 병이 금방 되기 때문이죠. 제발 부탁드립니다. 평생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요, 다이어트를 결심하셨다면 이 다이어트 기간만이라도 절대 금주를 하십시오. 자, 술과 다이어트에 대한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술은 영 칼로리야 살이 안 쪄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술은 일 그램당 무려 칠 킬로칼로리의 에너지를 내게 됩니다. 이는 일반적인 탄수화물, 단백질보다 고열량이죠. 술의 종류에 따라도 열량이 달라지는데요. 소주 한 잔은 오십오 킬로칼로리, 맥주 한 캔은 팔십팔에서 백 킬로칼로리, 와인 한 잔은 백이십 킬로칼로리, 막걸리 한 사발은 백 킬로칼로리, 위스키 한 잔은 오십오 킬로칼로리 정도가 됩니다. 한 잔의 열량이 이러다 보니까요, 더 마실수록 섭취 열량은 계속 올라가겠죠. 소주 한 병은요, 밥 일 점 오 공기에 해당되고요, 약 사백 킬로칼로리에 해당됩니다. 맥주 한 병은요, 밥 반 공기, 약 백이십 킬로칼로리에 해당되고요, 생맥주 오백 씨씨 한 잔은요, 밥 삼분의 이 공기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다이어트 중에 술은 왜 독이 될까요?
첫 번째는요, 술을 마시면요, 우리 몸은 알코올을 독성 물질로 받아들이고요, 최대한 빨리 없애기 위해서 다른 영양소보다 먼저 대사가 됩니다. 간이 술을 분해하는 동안에는요, 자기의 순서를 기다리던 지방은 미처 쓰이지 못하고 그대로 간과 내장에 축적이 되는 것이죠. 비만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술을 마시면 식욕을 억제하는 뇌의 시상 하부에 영향을 끼쳐서 식욕을 촉진시킨다고 돼 있어요. 술을 마시면요, 칼로리 높은 기름진 안주를 계속 먹게 되고 과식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술은 고칼로리 안주와 함께 먹게 되니까 이것도 다이어트에 안 좋죠. 네 번째는요, 술은 주로 밤늦게 마시고 칼로리 소비를 다 못 시키고 그대로 잠이 든다는 게 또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술은요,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수면의 질은요, 다이어트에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수면의 질 저하는 곧 비만을 유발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요, 술은 서로 권하면서 같이 먹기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의 술 문화는 그렇죠. 그래서 자제가 힘들기 때문에 술은 다이어트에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술은 근육의 대사를 방해해서요, 근손실을 유발합니다. 자, 술이 비만에 끼치는 악영향을 한번 다시 알아볼게요. 최근 한림대 춘천 성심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의 연구에 의하면요, 국내 젊은 여성의 비만 여부와 생활습관을 분석을 했는데요. 한 번에 다섯 잔 이상씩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술을 마시는 젊은 여성은요, 비만의 위험이 일 점 칠 배 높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술은 복부 비만의 원인이고요. 알코올은 지방 산화를 억제해서 산화되지 않는 지방이 복부에 축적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증가가 돼서요, 지방을 복부에 계속 축적시키고 이것들이 계속 악순환이 되는 이 악순환의 고리를 밟게 돼 있어요. 알코올은요, 칼로리가 높지만 영양소가 아니기 때문에 만성적인 음주는요, 영양 불균형을 일으키고 이는 비만으로 연결되게 돼 있습니다. 다음은요, 제가 정말 강조드리는 건데요. 비만약을 드시는 분들은요, 술을 절대 금하셔야 됩니다. 식욕 억제제를 먹으면서 술을 먹는 경우에는요, 급성 알코올 중독 증상이 가능하다고 돼 있어요. 그리고 평소보다 취기가 더 빨리 올라와서 쓰러지거나 기절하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그래서 비만약을 드실 때는요, 절대 금주하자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다이어트 시에 한 방울도 안 되는 이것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결론은요, 세상에 건강한 술이란 없으며 안전한 음주는 없습니다. 술은 다이어트를 방해하고 복부 비만, 내장 비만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다이어트를 결심하셨다면 금주를 하시고 금주한 나에게 날씬함과 건강이라는 선물을 스스로 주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하는 닥터리티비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